안녕하십니까. 소유주 여러분, 가칭 용호 1구역 재개발 추진준비위원장 박두춘입니다. 저는 용호동에서 태어나 63세가 된 지금까지도 용호동에서 거주하고 있는 용호동 토박이입니다. 부산은 그동안 해운대와 광안리로 대표되는 동부산 해변 관광지 위주로 발전을 거듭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용호동은 부산의 허브 이기대와 광안리를 품고 있음에도 동부산 개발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소유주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개발에 대한 열정을 가슴에 품었으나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낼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는 W와 7000세대 메트로시티가 각종 호재를 앞두고 나날이 집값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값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연 3구역의 과거를 아십니까? 대연 3구역은 현재 관리처분 이주 단계로 2022년인 내년 착공 예정입니다. 아직 첫 삽을 제대로 뜨지도 않는 상태에서 34평 아파트 입주권의 총매가가 12억 원, 프리미엄만 7억 5천입니다. 사구 개정동 개정 5구역도 일반 빌라의 프리미엄이 3억 가까이 되며 33평 아파트 시세가 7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용호동의 집값은 왜 이럴까요? 우리 용호동의 재개발만 된다면 대연 3구역, 개정 5구역을 능가하는 최고의 명품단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용호 1동의 어린이들은 도로와 인도의 구분이 없는 위험한 환경에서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차 한 대가 겨우 지나갈 정도로 좁은 도로에서 내 아이가 계속해서 학교를 다녀야겠습니까? 재개발이 되면 우리 아이들이 20m로 넓게 확충된 도로에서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고 보호자들이 차로 등원시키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용호 1동 주민센터는 또 어떻습니까? 외곽에 지어져 있는 위치도 문제지만 3만 7천 명이 넘는 주민들이 이용하는 주민센터의 규모가 너무 작아서 서류 발급을 기다리다가 아까운 시간만 허비하는 일이 부지기수입니다.
재개발이 되면 주민들 누구나가 쉽게 찾을 수 있는 위치에 크고 깨끗한 주민센터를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동부산 개발의 중심에 들어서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W와 메트로시티 리모델링, 해양레포츠 복합시설, 그리고 우리 용호 1구역의 재개발로 용호동 전체가 재개발되기 시작하며 용호동의 가치가 광안리, 해운대만 못하겠습니까? 이기대와 광안리를 품은 천혜의 자연환경, 트램 역세권, 명문학군, 부산에서 보기 드문 평지, 여기에 탄생할 명품 주거단지의 고품격 라이프, 심장이 뛰지 않으십니까? 그날을 우리 손으로 앞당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용호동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 사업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 박두춘과 함께하는 우리 용호 1구역의 재개발 사업은 신탁 방식이나 지역주택조합 방식이 아닌 소유주 한 분 한 분이 주인이 되는 주민자치 재개발 사업으로 담보 적용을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방식은 남의 집에서 집주인이 아닌 사람이 집을 지으니 당연히 개발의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고, 신탁 방식은 아파트가 완공되어 입주할 때까지 신탁회사가 집의 주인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 또한 사업 규모가 너무 작아서 조합원의 분담금이 클 뿐만 아니라 조합 무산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대수가 적다 보니 신축 아파트의 꽃인 각종 기반시설을 항유할 수 없고, 심지어 사업비를 줄이기 위하여 지하 주차장도 제대로 만들지 않는 일이 많습니다. 우리 용호 1구역 재개발 사업은 여러분 모두가 주인이 되는 사업으로 내 집에 나의 새 집을 짓는 가정입니다. 2500세대 이상의 대단지 1군 건설사의 한한 커뮤니티 시설은 꿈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소유주 여러분, 저희 추진위를 믿고 이 사업에 동참하셔서 새로운 용호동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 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